Kimchi is a traditional fermented Korean side dish, and it is also what bonds Om Dong Hyun with China for almost two decades.
저는 엄동현이라고 합니다. 아, 한국의 강원도 춘천시라는 곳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제가 처음 중국에 온 것은 이천삼 년도에 북경 공장을 건립하고 그 운영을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중국에 오기 전에는 중국에 대해서 사실 잘 크게 아는 거는 없었습니다. 단지 이게 막 그 발전을 하고 있는 그런 과정의 나라로 알고 있고 발전이 좀 많이 좀 더뎌 있는 그런 곳으로 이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중국으로 와서 생활을 하는 과정에서 보게 되면 아, 해마다 그, 그 변화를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정도로 그 발전의 속도가 굉장히 컸습니다. 이천십구 년 연말에 다시 대상 그 연운항 이쪽 그 이 차 공장에 아, 시작을 하는데 제가 다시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중국과 김치와 이 모든 부분이 저와의 그런 그 연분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건축이라든가 정상적으로 진행하는 과정에서 이천이십 년 초에 아, 코로나라는 예기치 못한 사건이 발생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각 부문의 적극적인 협조를, 협조를 통해서 채 이 년이 안 된 기간 내에 공장을 완공할 수 있었고 생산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아, 우리 회사는 그 신선 냉장 식품을 주로 생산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원료서부터 가공, 저장, 아, 출하까지 전 부분에 의해서 저온 유통 관리를 하고 있는 그만큼 전기가 가장 중요한 그런 인자 중에 하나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공정국은 즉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었습니다. 연초에 코로나의 영향으로 당사에도 어느 정도의 일정한 그 영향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방정부와 그다음에 이 고신구의 그런 그 담당자들이 적극적인 그런 협조를 통해서 원료라든가 제품이 운송, 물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 협조를 해 주었습니다. 더불어 중국이 그 대상그룹의 글로벌 전략의 중심 국가이기 때문에 중국 전 지역에 대한 우리가 그 생산기지 부분에 대한 그 정보를 그 계속 연구하고 관찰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과정에서 어 우리가 중국과 한국의 음식 문화의 그런 교류를 통해서 그 좀 더 가까워질 수 있는데 대상그룹이 그 기여를 그 하고자 하는 것이 그 목적에 있습니다.
중한 양국은 역사적으로나 지리적으로나 뗄래야 뗄 수 없는 중요한 그런 영원한 이웃의 관계입니다. 한국의 이웃사촌이라는 말이 있듯이 중한 양국이 정치나 경제나 문화 모든 방면에 있어서 상호 교류와 협력을 통해서 공통으로 발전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